다시 이제 프로필 만들기 새로 등록. 이렇게 나와서 계양 점 치고, 네, 다음
네. 아파트 상가지.
업종이 보자,
아니 그냥 여기 도로변 이렇게 안 되니까 또
종목으로
걸리면 말 잘.
뭐 내가 동화상가에 주차했거든.
저기 보니까 지인 뭐 택배기사 뭐 이렇게 있던데 그거
항상
다음,
말도
손으로 하는데 뭘 적어요?
다음 사진 등록
그래도 하다 보면 제일이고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잖아.
모두 허용,
뭐 딴 데 되면 되지 뭐.
일단 요거
난 지인으로 해서.
나도 지인으로 맨날 틀려서 그렇지.
완료. 다음
처음에 갈 때 잘못해서 그다 몇 번 막 거기 잘못돼갖고 <laughs> 소리 나고 했잖아.
응, 어, 소리 나, 한 번, 한 번 그랬어.
어. 그럼 김다희 씨, 그건 또 유심히 본다.
희한하네.
못 늦은 거야.
너무 늦으면
편집하려면 편집을 여기서 하면 되고, 이렇게 완료.
한 사십 분 이렇게 되면 여섯 시 손님 먼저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대기하고.
다음
그러면 여섯 시에 이미 예약을 잡아놨잖아요.
음, 소개글.
그 여섯 시 손님은 잡는 거예요.
인비디오 링크 누르기. 스포티파이로 즐겨. I L P R A N T E I L 점 J I L A 몬트리올의 가을 사 케이 캐나다의 가을. 가스 비전에 건너뛰기까지 남은 시간 오 스폰서 건너뛰기까지 것 섹션.
어쩜 저렇게 깨끗할까?
응? 오늘 아닌데. 오늘이
이
이 일이에요? 오늘 아니네. 여섯 시 십일월 삼 일 월요일이네.
내일, 내일.
오늘 여섯 시 예약이 아니네.
음.
내일이야.
음.
나 맨날 이거 안 봐. 이걸 안 봐.
음, 내일, 내일 여섯 시라고요?
오후 여섯 시.
음.
새로운 분?
네.
그 언니도 열, 월요일 날 받는다 그러는데? 여- 매년 오시는 분 있잖아.
어, 혼자
응, 내일, 내일 받는다.
몇 시?
몇 시라고는, 한 시라고 그러는데?
아, 네. 내일 마사지 받기로 했지? 어, 내일 몇 시쯤에 올 건데? 네 시? 어, 네 시면은 상관없어. 여섯 시에 손님이 있어서. 음, 네 시에 오세요. 네.
응, 네 시.
내일 오후 네 시?
음.
김문자님?
음.
오후 여섯 시.
이순 씨는 안 오네, 요즘.
음, 바쁜가 보다.
좋다. 응.
아이고,
아,
춥지, 춥지?
좋아라.
아니, 지금 왔어, 지금.
어? 지금, 아, 지금 왔어? 이쪽에 와서.
그래.
너무,
엄청 추운가 보다. 내일, 내일은
아,
네, 지금 엄청 좋아.
더 춥대요.
밖에 날씨 진짜.
너무 춥게 입은 것 같은데도, 어, 어, 그래도 엄청 추운가 보다.
껴입었는데도 가져가지 말래.
내가?
휴지 가져가.
응.
단골 전용으로 꼭 해야 돼요. 단골 제한 있어요.
그런 거 예약하면 저한테 말해줘야 돼. 겹칠, 수- 겹칠 수도 있어.
백 개.
그래서 안, 내일, 내, 네 시에 할게요
어.
기한 이렇게
했는데 이미 있을 수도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니, 근데 내일 할게요.
십일월 삼십일 날짜
근데 언제 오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걸 확실하게 해야지.
그래가지고, 언니가
조건고 고객의
낮에는 운동하기 때문에. 네.
관장님 사우나에 사우나? 사우나에 좀 들어갈래요?
너무, 너무 얼었어.
네, 들어갔다 하셔도 돼요.
여기 들어가세요.
이렇게 쿠폰이 들어가요.
또 받았어?
네.
지금 오셨 이제 왔어요?
당,
추워갖고.
추워요?
좀 전에 헤어졌어요.
단골 알림 여기서 단골 알림 보내기로
뒤에
와, 너무 시원하게.
확인 완료.
언제 왔어요?
네? 나는 네 시.
네 시?
어, 네 시에 예약해서 네 시.
음, 정보 채우기.
와,
땀, 땀 이렇게 많이 흘려요?
좋아요. 너무 시원해.
아니, 그거 안 할래, 그러면.
아니 그 정도 아니고 몸을 좀 저거 하라고.
아니, 껐다니까. 몸 녹일 수는 있잖아요.
음,
아유, 그러니까. 여, 여기서 추우니까 잠깐 녹여도
임시영업일
아니, 예.
되겠다. 오래 걸렸네.
영업시간
아니, 보는 것도 길게 보고, 얘기를 또 좋아가지고, 막, 어, 얘기를 막 하느라고.
어, 얘기하느라고. 신발도 벗고. 지금 할 수 있어요?
어떤 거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시간이
네네, 다 가능해요.
저장.
너무 지났.
아니요, 괜찮아요. 이게 원래 예약이 있었는 걸 내가 착각해가지고 내일 거를 착각해서.
어우, 따갑네.
어, 따가워요?
아니, 아까워.
저게 따가운
샤워를 해야 될까?
엄청
뭐 바를 거 있어요?
네, 뭐 세럼하고 토너 요거 있는데 토너, 예.
아, 됐어, 됐어, 됐어.
토너 먼저 바르고 바르시면 돼요.
음.
선크림도 있어요.
광고를 할 때 광고 제목, 그 다음에 광고에 넣을 사진,
음, 음, 음,
음, 이렇게 내 업체는 이런 거를 합니다.
음, 음,
평동의 개항점인데 이렇게 사진 넣고 싶은 거, 홍보하고 싶은 거 사진 넣고, 광고 내용은 지금 추천 내용을 만들고 있어요.
음, 음,
뭐야, 일 분 동안 만들고 있는 내용을 에이아이로 만들어주기도 해요. 광고 내용을.
음,
음.
음, 내 업종의 인기 광고 분석을 하고 있네, 얘가. 광고 제목도 만들고 있고 일 분 정도면 만든다.
음,
어울리는 사진도 고르고 있고.
음,
그 세상이 이래요. 그래서 이게 뭐야. 만 원에 프로, 이거 알아서 만들었네.
음,
광고 내용.
이 가격의 전문 마사지가 호기심을 자극해 클릭을 유도해요. 아, 한 세 가지 정도를 만들었네요, 얘가.
음.
그래서 내가 괜찮은 걸로 이거, 나 이게 괜찮다.
음.
아니면 요게 괜찮다. 그럼 이걸 딱 적용. 에이아이가 아까 한 네 가지 정도를 만들어준 거예요. 음. 이거는 내용, 이거는 제목, 이거는 사진. 그래서 다음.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내가 어디에 홍보를 할 거냐. 요거 요 동네에 홍보를 한다.
음.
근데 내가 이제 수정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수정을 하는데 여기서 빼고 싶은 건 빼고
음. 촌동네
이렇게 이거를 막 클릭하면 추가가 되고
음.
여기서 그럼 엑스엑스 하면 지워지고 전체 삭제하고 다시 해도 되고 주변 범위로 해도 되고 주변 범위로 하면 내 가게 주변에
음.
어? 가게.
<clears throat> 이만큼을 할 거다, 이만큼을 할 거다.
가야지. 어딘데?
많이 하려면 이렇게 넓게 이만큼 다 홍보가 되는 거고.
중요하네.
고기 싸러 갔어?
직접 선택하면 내가 동네, 동네 선택했죠?
맛있겠다.
완료. 그 다음에 아까 예산, 예산은 직접 입력하게 해서 오천 원. 오천 원이 최소거든요.
지금 왔어?
하루에.
음, 그래서 이거를 뭐 칠 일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확인.
그래?
오늘부터 칠 일 동안 가, 홍보를 하겠다.
어, 끝나고 가, 집으로 갈 거지?
모든 성별이나 모든 연령이 할 건지 아니면 내가 뭐 사십 대부터 할 건지 이십 대는 별로 안 올 것 같아.
몇 시쯤에 끝나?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남성이나 여성 고를 수 있고 완료. 그래서 사십 대 이상 지금부터 칠 일 동안 해갖고 광고를 이대로 만들기. 그럼 광고를 만드는 거예요. 필요한 예산이 오천 원씩 칠 일 해야 되니까 삼만 오천 원이 필요하대요. 하루에 이천 명한테 예상 노출될 거고, 그러면 이게 이제 확인을 누르거나 이제 충전하세요 이런 뜻이에요.
음. 음.
충전하세요.
음.
현재 만 원이 있어요.
음.
들어가자마자 얘가 만 원을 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충전 금액은 삼만 오천 원을 이제 충전해도 되고 카드 결제도 되고 현금 이체도 되고 일단은 만 원 있으니까 확인을 누르고 그러면 이제 얘네가 심사를 해.
음. 음.
이 내용이 광고를 해도 되는 내용인지. 좀 지나면 얘가 심사 완료입니다 라고 나와요.
음.
그러면 나는 오천 원에 이때부터 이때까지 칠 일, 일곱 개
음.
어, 이 일이죠.
지역에 이 일. 광고 미리 보려면 이제 내 광고가 어떻게 나오는지.
음.
그러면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내 광고가 뜨는 거예요.
음.
어, 목개 마사지 만 원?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계양구 빼고 그냥 목개 마사지가 먼저 나오면 좋겠지. 소재 수정을 하면 소재 수정을 하면 여기서 수정할 수가 있어요.
아, 예, 사장님 잘 지내시죠? 아니, 아니요. 여섯 시 한 반 정도에 마사지 예약이 들어오긴 했는데
계양구 목어깨 마사지 만 원.
음.
그냥 구 광고 내용 고민되나요?
<laughs> 예, 그러니까.
수정 완료, 수정 완료.
물어보, 저는,
심사 중 하루 예산.
음,
음, 지금 광고가 이제 된 거예요, 이게.
음.
예,
광고 상세. 이게 된 거니까
예, 예.
만 원에서 이제 깎이는 거거든요.
이제 광고, 광고
누군가가.
아, 예.
나가는 거야, 이제?
예.
아니, 그, 아니, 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거 뭐야.
그래서 되는지, 어디에 계신지.
은빛가비로 돼 있네. <laughs> 여기 만 원 있는 거야, 지금.
예, 예약 잘 안 들어오긴 해요.
음,
X 누르면 이게 이제 이 소식이 아까 작성한 거거든요.
그럼 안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의 필요를 이렇게 만 원에 해드립니다.
음, 음,
이렇게 작성해가지고 여기다 쿠폰도 달아놨어요. 두피 마사지 무료 쿠폰.
<laughs> 예, 예.
그러면 이걸 받으려면 고객들이 단골 전용이라고 써있으면
네네.
음,
이거는 누르는 순간 내 단골이 돼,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럼 단골 수가 일부터 계속 백까지 이제 쭉쭉
아, 네네.
음, 음,
늘어나요.
네네. 그러니까 안 되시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소식 자체가 내 단골한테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내가 보낼 수가 있어.
고객한테 제가 전화해서.
무료로요.
예, 근데 당근에서 그 김준표 그거를 예약을 해.
그래서 단골 관리에 가면 아직 단골이 없어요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
네네. 네네. 오세요. 제가 그 손님들한테 이야기 해 놓을게요.
여기 삼선 누르면 소식도 쓸 수 있고 단골 관리도 할 수 있고 단골 관리.
네네.
방문을 누가 내 홈페이지에 했는지, 예약도 들어오면 예약 관리, 쿠폰 관리.
음, 음, 음,
쿠폰은 내가 하나 만들어 놨어요. 여기다 새 쿠폰을 만들면 내가 뭐 인테리어 상담 무료 쿠폰 이런 거 있죠.
아, 예, 안녕하세요. 저 하라힐즈인데요. 네, 여섯 시 예약 주셨는데, 예, 여섯 시 한 반에서 여섯 시 사십 분, 요때는 괜찮나요?
그런 걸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홍보 시작하기.
지금 앞에 예약이 끝나면 그 시간보다 조금 넘을 것 같아가지고.
쿠폰. 광고에 가면 광고 캐시는 이만큼 있고 현재 심사 중인 광고, 이게 심사가 끝나면 이게 광고 중으로 나와요.
네, 여섯 시, 여섯 시 한 반 사십 분 이렇게 가면 한 시간 예약 주셨으니까 일곱 시 한 반, 일곱 시 사십 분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클릭을 하면 클릭률이 몇 프로다. 그리고 지출은 뭐 오백 원이 됐다, 천 원이 됐다.
아, 네, 가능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고.
아, 네, 알겠습니다. 한 사십 분 반에 오시면, 예, 예.
음,
반에 오셔가지고, 그 선생님이 아직 도착 안 했으면은, 그거 기기, 저희 순환기기 있거든요. 그거 잠깐 하시면 선생님 오실 거예요.
음,
아니, 아니요. 그 선생님이 지금 불러놨는데 그 앞전 손님이 늦게 끝나요, 조금.
음. 그래서
그래서. 아, 네. 꼭 오셔야 돼요. 네, 네.
음, 광고 계정 이름도 루틴 라운지.
음,
K,
네네.
음, G, 루틴 라운지
네, 아로마 한 시간이시고, 네네. 손님은 오신다 했거든요. 여섯 시 반에서 사십 분. 그래서 뭐 최대한 빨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장. 그러면 광고도 이걸로 떠요.
네네.
아까는 은빛가비로 떴는데
네네. 그 오랜만에 예약 들어왔기 때문에 좀 잘 해가지고 단골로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여기 마사지 손님이 지금 많이 없어요.
대충 좀.
지금 자체적으로. 그래가지고.
예, 예.
그리고 여기 홈에서 이제 내 걸 꾸미면 돼요.
음,
인증, 지금 인증하기가 있네.
예.
사업자 등록증.